예, 다들 이박 삼 일 잘 보내셨습니까? 예, 잘 보내신 것 같습니다. 얼굴이 그, 들어오기 전에는 세속에 약간 기운이 좀 있었는데 이박 삼 일 지내시면서 이 세속의 때가 싹 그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얼굴이 참 좋아 보이십니다. 어, <clears throat> 눈 깜짝할 새 이박 삼 일이 지나갔는데요. 그, 그래도 아주 그 집중명상 기간이 아주 편안하게 아주 물 흐르듯이 잘 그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다들 여기 오신 분들이 아주 저 수행에 선근 인연들이 깊은, 깊으신 분들이 돼서, 어, 다들 아주 평화롭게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집중명상 시간 지난, 지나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이게 그 집중명상 기간 동안 여기 봉사하시고 또 진행하시는 분들이 또 되게 애를 많이 써주셔가지고, 어, 특히나 이제 그 이렇게 저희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봉사하고 진행팀들 한번 일어나 보세요. 저, 다 쭉 한번 일어나 보세요. <laughs> 일어나 보세요. 앞으로, 앞으로 나오, 한번 앞으로 나와 보세요. 예. 쭉 한번 와 보세요. 자, 인사, 그래도 쭉 와서 한번 인사를 하고, 예. 아니, 삼배 아니더라도 한번 나와보세요. 예. 쭉, 한번 나와보세요. 일단 나와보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한번 나와서. <laughs> 예. 예, 특히 저, 요, 요 진행하시는 그 진행팀들이 너무, 이제 이, 이, 지금 보니까 여기 수련회 준비한다고 원래 저렇게 빠른 분들이 아닌데 동작이 확 빨라졌어요. 하도 바빠가지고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다들 저 이 덕분에 저희 그 집중명상이 너무 편안하게 잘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다들 박수를 한번 쳐주십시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예, 들어가십시오. <laughs> 들어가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또 다른 분들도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준비하는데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준비해 주신다고 다들 고생 많으셨. 그분들한테 박수를 좀 보내주십시오. 예.
네, 다들 여러 분들의 사실 도움 덕분에 저희가 지금 이곳에서 편안하게 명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이런 황룡원이라는 장소만 해도 또 이런 아주 깊은 신심으로 이런 또 황룡원이라는 장소, 이런 공간을 또 만들어 주신 이런 분들도 참으로 고맙죠, 그죠? 예. 많은 이들의 도움으로 저희가 지금까지 있는 겁니다. 그 부처님께서 나셔가지고 불법이 전파된 이래로, 이래로 그 승가 재가의 그 사부 대중들이 이런저런 기여를 해서 지금까지 그 불법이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그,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 불교 공부를 하고 또 명상을 할 수 있는 것도 그 단순히 나의 능력이랄까, 나의 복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그런 노력과 그 신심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게 가능한 겁니다. 예. 저희가 이제 그런 그 인연 중에 한, 하나의 인연인 것이죠. 예. 참으로 이제 감사한 일입니다. 이박 삼 일이 참 그 좀 짧습니다. 그죠? 좀 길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어떤 분들은 아, 아 드디어 끝났구나 이런 분도 있을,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아, 뭐, 이 기간이 길게 느껴지든 짧게 느껴지든 어쨌든, 어, 또는 뭐 명상이 여기서 잘 되든 명상이 안 되든 실제로 집에 돌아가 보면은, 어, 이게 내 정신적 성숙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박 삼 일 정도 여기서 이 시간을 보내고 나서 집에 돌아가면, 야, 내 마음이 좀 달라졌는데? 내 마음이 훨씬 그 고요하고 평안해졌는데? 명상을 해도 아마 훨씬 잘 될 겁니다. 집에 돌아가시면은. 이게 일종의 그 보약을 먹은 것 같습니다. 몸이 허할 때 보약을, 보약 아주 좋은 자기 몸에 맞는 보약을 녹용을 확 넣어가지고 한 재 먹으면은 그 몸에 기운이 돌고 상당히 힘이 솟습니다. 그죠? 이렇게 집중명상을 하는 것은 이런 저희가 마음의 보약을 먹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의 보약을 먹었으니까 정신적 에너지 그리고 마음의 고요, 평화가 상당히 강해집니다. 어, 그렇지만 보약 한 재 먹었다고 해서 건강이 계속 좋은 건 아니죠, 그죠? 보약을 먹고 나서도 몸 관리를 제대로 안 하고 또 운동도 제대로 안 하고 음식도 제대로 안 챙겨 먹고 생활도 불규칙적이게 하고 몸에 안 좋은, 어, 것들을 많이 하고 마, 몸에 안 좋은 것들을 많이 먹고 또 건강을 해치는 일들을 하면은 보약 먹은 그 약발이 금방 떨어집니다. 그죠?
근데 그, 그 보약 먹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의사들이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보약을 먹고 다 음식도 잘 챙겨 먹고 운동도 하시고 너무 무-, 몸도 무리하지 말라고 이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제 그 약발이 이제 제대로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런 집중 명상을 통해서 그 이 마음의 보약을 좀 먹었으니까 이런 기회를 잘 활용해야 됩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 물 들었을 때 뭐 노젓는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내 마음이 집중명상 기간 동안 마음이 고요하고 평안하고 명상에 상당히 적합한 마음이 됐을 때, 그때 그, 그 흐름을 타고서 명상을 꾸준히 해나가면 되게 명상이 발전하기 쉽습니다. 집에 돌아가서도 아, 끝났다 하면서 예전 그대로 돌아가지 마시고, 어, 돌아가셔서 조금 더 내가 그 마음을 평화롭게 만드는 그 명상의 시간을 좀 더 가지시면 좋습니다. 명상을 좀 뭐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좀 하다 보면 그 우리의 그 마음이 깨어나고 마음 챙김도 강해집니다. 그래서 옛날 같으면은 집에 가면 하, 습관적으로 뭐 티비를 보고 습관적으로 뭐 다른 잡다한 일을 했는데, 명상을 하고 나면 이게 그런 걸 하고 싶다 딱 마음이 일어나도 그걸 빨리 끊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욕망을 좀 빨리 끊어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절제력이, 어, 옛날보다 좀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이럴 때 이런 그렇게 생긴 절제력 또는 깨어난 마음을 가지고 그 명상하는 시간 이런 것들을 좀 확보를 해서 그것을 그 내 일상의 습관을 들이면 참 좋습니다. 이게 그렇게 되면 명상이 또 한 단계 더 나아갈 수가 있고 내 삶 속에서 수행이 좀 뿌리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돌아가셔서 실천해 보시면 참 좋습니다. 어, 이, 그리고 그, 이, 지금 저희가 이제 집중명상 기간에도 많이 얘기했지만 우리 삶과 명상이 사실은 분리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 때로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명상을 시작을 해서 이게 처음에는 내 삶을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내 삶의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명상을 시작했는데 좀 지나다 보면은 이게, 어, 그 목적이 바뀌어서 내 삶과 관계없이 이 명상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내 삶, 명상이 내 삶, 수행이 내 삶에 짐이 돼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행이나 명상이 어, 그 이상적으로 그린 머릿속에 있는 깨달음이나 어떤 경지랄까, 어, 그런 목적은 있는데 그게 내 그 명, 명상이나 수행이 내 삶을 정말 평화롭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들고 내 삶의 짐을 덜어내는 이런 역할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본말이 전도돼 버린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그 명상의 뭐 경지랄까 또는 뭐 깨달음, 어, 이것들을 너무 간절히 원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이 나니까 그것을 가지고 싶은 생각에 어, 이 내 마음이 계속 그쪽으로 하는 거죠. 가, 가지고 싶고 도달하고 싶고 이런 어떤 욕망들이 이 막 이제 수행을 향해서 샘솟기 때문에 이제 그게 내, 그 나를 괴롭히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할 때도 수행을 통해서 일단은 내 삶이 편안해져야 됩니다. 내 삶에 내가 현실적으로 경험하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고통들이 사라지거나 줄어들어야 됩니다. 만약 그 스스로를 살펴볼 때, 야, 내 수행을 하는데 명상하는데 너무 힘들다 이러면은 그 본인이 어떤 수행의 태도를 갖고 있는지, 수행을, 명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점검해 보면은 분명히 많은 욕망들이 들어 있습니다. 성취하고 싶은 욕망. 성취하고 욕망이 있는데 나는 그 상태가 안 되기 때문에 내 자신에 대한 불만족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제 불만족이 생기니까 괴롭죠. 나는 내, 내 이상과 현실이 동떨어져 있으니까. 보통은 이런 식의 어떤 그, 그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수행의 경지랄까, 예, 깨달음에 대한 갈증 때문에 어, 괴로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행자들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뭔가 수행을 통해서 괴로움이 생긴다 이러면은, 아, 내가 그런 이 너무 수행의 목표를 향한 욕망이 너무 강렬하지 않은가. 그래서 내 현, 현재 내가 있는 자리에서 불만족이 크지 않은가. 그걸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반드시 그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게. 결국은 그 불교 수행은 고통의 소멸이 목적입니다. 괴로움의 소멸이 목적입니다. 괴로움의 소멸, 소멸이라는 게 뭐 거창하게 궁극적인 깨달음이 완전한 괴로움의 소멸이지만은 그거는 나중에 결과적으로 도달하는 것입니다. 열반이야 깨달음이 지금 뭐 뭔지 압니까? 그냥 머릿속에만 있는 거지. 실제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런 거는. 상상 속에 그런 거죠. 상상 속의 목표 때문에 내 현실적인 현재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가치 없이 무가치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깨달음조차도 사실은 첫 발은 뭐냐 하면 내가 현재 이 순간에 경험하는 괴로움들, 여러 가지 문제들, 스트레스들, 이런 것들을 해결해 나가는 게 첫 발입니다. 이 첫 발을 내딛지 않고서 목적지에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단순히 이건 내가 현실적으로 경험한 이런 문제들은 수행하고 관계없어, 깨달음하고 관계없어 그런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습니다. 그 첫 발을 내딛는 겁니다. 이 현, 현실적으로 경험하는 내가 고통, 여러 가지 문제들, 스트레스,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점점 점점 그 미세한, 섬세한 그런 괴로움, 고통들을 어, 소멸시킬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제가 옛날에 호주에서 좀 수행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호주의 아잔 브람 스님절에 수행을 할 때였는데, 그, 그 환경이 참 좋더라고요. 당시에 처음 갔을 때인데, 지금 황룡원 오니까 참 좋죠, 그죠? 예. 여러 가지 시설도 좋고, 호주도 그렇더라고요. 호주도 시설이 좋은 건 아닌데 그 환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주 저 평화롭고 수행처들도 숲에 드문드문 있어서 그 한가하면서 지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져 있고, 좋은 스승도 옆에 있고 좋은 도반들도 옆에 있고 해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황룡원에 있는 거 비슷합니다. <laughs> 기분이 너무, 이게 왜 그렇거든요. 기분이 좋고 행복하면 삼매에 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그, 그렇게 아주 기분 좋게 있다 보니까 저절로 명상이 너무 잘 돼서 그 너무너무 잘, 잘 되고 저절로 그냥 수행이 쭉 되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야, 그래서, 야, 이거, 야, 이거 금방 깨닫는 거 아닌가, 내가 이제. <laughs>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이게. 예, 너무 익스프레스로 빠-, 깨닫는 것 같아서, 어, 그렇게 너무 잘 됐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뭐 명상을 하다가 계속 잘 될 수는 없잖아요, 우리 마음이라는 게. 약간의 이제 뭔가 이제 좀 그 벽에 부딪힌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조금 벽에 부딪히니까 이제 명상이 잘 되는 흐름이 깨지잖아요. 깨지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아, 그 전에 너무 좋았으니까, 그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는 거잖아요. 그 직전에 경험했던. 그러니까 그 기억이 있으니까, 아, 이 좋았던 거, 어, 이것을 다시 회복해야 되겠다는 그런 욕심이 생기는 거죠, 이게. 너무 강렬하니까, 그런 경험들이.
그래서 이제, 근데 사실은 요, 그 명상이 잘 됐던 이유는 뭐냐면 아무 욕심 없이 그 명상을 아주 즐겼기 때문에 저절로 몰입이 된 거였잖아요. 욕심 없이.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욕심이 다시 생긴 거죠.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명상이 잘 될 리가 없죠. 더 욕심을 가지니까 또 더 이제 명상이 떨어지고, 또, 또 욕심을 가지니까 더 떨어지고, 굉장히 괴로운 거죠. 이 갭이 순식간에, 이, 확 이 원래 아주 행복했던 그런 명상의 경지하고 지금하고 너무 갭이 크니까 이게, 어, 굉장히 그 갭 때문에 괴로운 것이죠. 그래서 너무 이제 괴로운, 진짜 괴로운 거였죠, 이게. 그, 이, 진짜 참을 수 없을 정도로 괴로운, 어, 그런 상황이었는데, 나 그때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 도저히 나 이렇게 못 살겠다. <laughs> 너무 괴로워서 며칠 사이에 너무 괴로운 거죠, 이게. 그래서 이제 그때서 이제 정신이 차려지면서 그 이 사성제 가르침이 떠오른 거죠, 이게. 사성제에서 고통의 원인에 관한 진리가 집성제란 말이죠. 고통의 원인은 갈애고 갈망하는 거죠. 원하는 것이죠. 원하는 것이 결국은 고통의 원인이다. 괴로움의 원인이다. 근데 내가 이제 명상에 그 직전에 경험했던 아주 그 평화롭고 행복한 이런 경지를 갈망을 하니까 괴로운 것이잖아요. 근데 이것을 갈망을 하면 할수록 더 괴롭단 말이죠. 그 갈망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그 원함, 갈망을 버리는 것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이렇게 아무리 원해도 원하는 것, 이렇게 이렇게 원하는 것은 결국은 고통의 원인이 되고, 이것을 버리지 못하면은 계속 고통, 명상도 안 되고 고통 속에서 쌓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야, 방법은 내가 이, 이 원함을 버릴 수밖에 없구나. 그리고 이제 수행, 이걸 떠나서, 수행, 수행이 잘 되는 걸 떠나서 일단은 그 내가 수행을 시작을 한 게 결국 처음에 시작한 건 내 괴로움에서 고통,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 오히려 내가 수행을 통해서, 명상을 통해서 이 괴로움을 일으키는 게 말이 되나. 일단은 깨달음을 떠나서 좀, 좀 이제 그 좀 편하게 살아야지, <laughs> 이런 괴로움에서 벗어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그 방법은, 어, 이 원함을 버릴 수밖에 없다는 수행에 대한 이런 어떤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확 이제 그, 그 전환이 되면서 이제 그 순식간에 그 고통이 사라지는 것이죠. 그 수행에 대한 원함, 이런, 이런 것들을 버리게 되면 당연히 그게 고통의 원인이기 때문에 고통이 사라지는 것이죠.
그 결국은 우리가 그 명상을 할 때 때로는 그 이 고통의 원인, 두 번째 집성제죠. 고통의 원인을 쌓는 그런 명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그렇지 않지만 조금 지나다 보면은 자꾸 뭔가 수행을 통해 갈망하는 마음이 강해지고 어떤 경지를 얻고자 하는 마음이 강해서 자기도 모르게, 어, 스스로 고통을 일으키고 또 스스로 뭔가 마음에 짐을 만들고, 어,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내 명상을 장애하게 되는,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이 집성제를 닦는, 고통의 원인을 닦는 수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부처님께서 그 얘기하시듯이 그건 고통만 일으킬 뿐이거든요. 부처님 닦으라고 한 수행은 그 집성제가 아니라 도성제를 닦으라고 하셨단 말이죠. 여기 이 탑의 이름처럼 중도, 팔정도. 그러니까 이 집성제를 버리는 거, 갈애를 버리는 거, 원함을 버리는 거. 그리고 이제 장애 불만족을 버리는 이런 수행을 하라고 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명상을 하다가 사람이 욕심을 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뭔가 좋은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또는 뭔가 좋다는 걸 알면은 본능적으로 우리는 그것을 갈망하고 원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아, 그래, 자꾸 이 원하는 이런 마음은 그래 집성제구나. 이거는 고통만 일으킬 뿐이구나. 명상의, 자, 명상의, 명상의 발전에도 더, 저 도움이 전혀 되지 않고 그 명상의 발전을 가로막는 것이구나. 아, 그래, 나는 집성제, 고통의 원인을 쌓는 수행이 아니라 어, 고통의 원인을 제거하는 수행, 도성제, 팔정도 수행을 해야 되겠구나. 이러면서 마음을 돌려서 그 원함과 불만족을 버리도록 이렇게 이제 마음을 쓰셔야 됩니다. 이건 자꾸 가르쳐야 됩니다. 한번 가르치고 나서 좀 지나면 또 잊어버려요. <laughs> 또 가르치고 나서 또 잊어버려요. 그렇더라도 끊임없이 자신을 가르치면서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저희가 도성제, 팔정도를 닦는 수행을 한, 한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요번에 그 집중명상 자주 말씀드렸던 어, 자애명상을 닦는 겁니다. 자애의 바탕을 둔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도 자애명상을 하고 자기 자신을 향해서 또는 타인을 향해서, 그리고 어, 이런 사람들이나 어떤 존재뿐만 아니라 어, 자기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도 조건 없이 포용하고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런 어, 자애 마음을 보내는 이런 수행을 하시고, 또는 내가 하고 있는 명상의 주제에 대해서도, 만약에 호흡 명상을 하고 있다면 호흡 명상이란 주제에 대해서도 항상 이 자애 마음으로 아무 조건 없이 포용하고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런 마음. 그러니까 내가 뭔가 그 마음에 들지 않는 것, 불만족하는 대상이 있다면 그게 사람이 됐든 또는 마음 상태가 됐든 물건이 됐든 환경이 됐든 이 모든 것들을 이 마음에 들지 않는 대상을 내가 자애의 대상으로 돌려서 자애 명상을 하시게 되면, 그러면은 이것이야말로 어, 그런 자애 마음에는 원함도 없고 불만족도 없거든요. 그야말로 집성제 고통의 원인을 소멸시키는 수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에 돌아가셔서 그 여러분들이 고통의 원인인 집성제 수행을 하지 마시고 고통을 소멸시키는 팔정도를 닦으시면서 특히나 그 모든 부분에 있어서 특히나 수행을 할 때 있어서 자애를 잘 적용시켜서 그렇게 해서 명상을 하시면은 어, 명상을 하는 게 아주 편안하고 또 일상 자체가 그 명상을 통해서 훨씬 어, 가볍고 행복해질 겁니다. 더불어서 당연히 수행도 어, 빠르게 발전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 아주 평화롭게 행복하게 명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잘 배워가시면 여러분들이 이박 삼 일 동안 이 중도탑에서 이 집중 명상한 보람이 있는 겁니다. 그야말로 진짜 중도를 배워가시는 겁니다. 네, 그러면 제 오늘 어, 회향법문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아, 정진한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성불하십시오.